네, 반갑습니다. 8월 8일 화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시장이 굉장히 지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어느 정도 예상하긴 했습니다만 만기일 전에 특별하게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또 오르는 것도 아니고 내리는 것도 아니고 막 그런 과정 속에 섞여 있죠. 그래서 좀 지루한 약보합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수급 주체들은 대체적으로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장중에 금융투자가 한번 크게 팔아먹는 그런 모습 좀 나타나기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크게 이탈하지는 않고요. 그냥 변동성만 조금 만들어주는 모습이었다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쨌건 매도 우위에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좀 눌리는 형태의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2차전지 관련주들은 올랐다 내렸다 변동성 계속 나타나고 있죠. 또 어제 많이 내려간 거에 대해서 또 오늘 반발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도 좀 생기기도 하고요. 아주 복잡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초전도체 쪽으로 갈아탈까 고민하는 사람들도 좀 생겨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엄청나게 고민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군들은 상승세를 지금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글로 갈아타는 것이 맞는 건 아니냐, 이렇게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도 하죠. 이런 현상이 계속 지속된다라면은 결국 수급은 그렇게 이동을 할 수밖에 없긴 할 것 같긴 한데, 뭐 어쨌건 지금은 네, 뭐 고민하고 있는 그 시점보다는 올라가 있는 포인트가 더 세기 때문에요. 갈아탄다고 해서 뾰족한 수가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아무튼 그 부분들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자, 차트 먼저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살펴보게 되면은요, 코스피 지수가 꼬리 달면서 지금 반등을 좀 해주는 모습입니다. 일단 지지선 좀 지켜주는 모습이에요. 2550포인트, 2580포인트 정도 수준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지지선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이제 지켜지는 형태의 모습을 좀 갈 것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너무 많이 내리면 좋지 않아 라는 식의 인식도 좀 들어갔을 거라 생각하긴 합니다. 아침에는 계속 떨어지는 모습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시점부터 다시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죠. 지금 10시 반, 11시 넘어가면서부터 주가 서서히 반등하는 모습인데, 아침에 지켜지는 모습이 보여지다가 훅 한번 떨어지죠. 이 10시 넘어서면서 나온 이 물량이 금융투자의 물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들이 훅 팔아먹는 모습이었고요. 지금은 이제 이 매도가 안정세를 보이게 되면서 어느 정도 다시 반등세를 보이는 형태로 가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대체적으로 아침만 하더라도 분위기가 그래도 괜찮았던 종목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오후 들어서면서 한번 훅 하고 빠지는 모습들, 이게 금융투자의 매도 때문이다. 심리를 갑자기 가라앉히는 그런 형태의 느낌이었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도 뭐 그렇게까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은 아니고요. 그래서 변동성에 대한 부분들은 네, 오히려 코스닥 쪽이 더 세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뭐 일단 하락한 종목이 더 많이 포진되어 있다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중소형주들은 반등을 좀 해주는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약간은 좀 답답한 모습이 좀 있고요. 포스코 같은 경우가 오늘 좀 반등을 계속 해주는 모습이에요. 아침부터 시작해가지고요. 포스코 그룹주들이 다시 올라선 모습인데 이 지지선을 지켜지게 된다면은 뭐 단기적인 반등이 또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것이 이탈하게 된다면 굉장히 큰 조정으로 연결될 수가 있겠죠. 자, 어디로 갈 것인지는 아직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좀 지켜보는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유리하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수급 동향 보도록 할게요. 자, 수급 보시면은요, 거래소 쪽의 모양새가 외국인도 같이 팔긴 했네요. 네, 외국인들도 10시 넘어서면서 갑자기 매도가 좀 확장되는 모습이었고요. 금융투자가 지금 10시 넘어서면서 훅 내려가는 모습이었죠. 이게 11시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지수의 변동성이 대부분 11시, 10시부터 11시 이 1시간 동안에 많이 나타났다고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진정세를 보임에 따라서 네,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이 현재 구간대에서 지켜지는 형태의 모습으로 가고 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좀 올라서는 모습도 보여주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안심하기는 어렵죠. 자, 지금 수급 방향은 외국인들이 계속 확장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더 빠지지 않는다라는 의지를 보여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게 된다면 시장은 또 부담을 계속 키워나갈 수밖에 없다 보시면 됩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나아요. 뭐 크게 뭐 움직이는 모습은 아니지만은 얘네들은 이제 관망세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낮습니다. 즉 낮다는 의미는 좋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코스피에 비해서 그래도 변동성이 조금 적다 <laughs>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내용이 좀 되겠죠. 근데 2차전지 관련 종목군들은 여전히 오르락 내리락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쪽만 띄워놓고 보면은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중소형주의 움직임들도 크게 밀리거나 그런 형태 없이 일단은 시장을 약한 보합세로 관망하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시총 상위 종목도 볼게요. 이쪽 보시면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일단 하락합니다. 네, 이런 모습이 좀 나타나면서 전반적으로 좀 시장을 압박하는 모습이 좀 있죠. 자, 그런데 오늘은 네, 어제 올라온 종목들이 좀 내려가는 모습이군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다음에 네이버 같은 경우 어제 올랐는데 내려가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도 어제 올랐는데 내려가는 모습. 근데 어제 내려간 종목은 또 올라가요. 자동차도 일단 살짝 반등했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포스코 퓨처엠은 1.4%대, 포스코 홀딩스가 많이 올랐죠. 네, 4.6%대 상승하면서 분위기를 잡아줍니다. 자, 뒤로 넘어가도 그냥 약한 보합세고요. 대신에 포스코 그룹주 쪽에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은행주들도 지금 나쁘진 않은 모습인 것 같긴 한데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겠다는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들이고, 엔터주가 좀 밀리는 모습, 그 다음에 SDS가 최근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내려가는 모습인데, 이거는 13만원 정도까지 밀리게 되면 매수 의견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일단은 지켜보는 관점이 필요하다. 네, 항공주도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다 내려간 종목들이 반등해주는 모습들이 대부분 나타나거든요. 네, 그런 형태의 모습도 좀 있는데, 전반적으로는 그냥 네, 상승과 하락이 좀 골고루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다. 이런 식으로 보셔야 됩니다. 금양 같은 경우는 좀 떨어지죠. 네, 그러니까 배터리 쪽에서 다 반등 나가는 건 아니에요. 2차전지 쪽에서는 어떤 종목은 떨어지고 어떤 종목은 올라가고 막 그런 형태의 느낌이고, 오늘은 전반적으로는 그냥 포스코 홀딩스가 혼자서 강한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코스닥도 넘어가 볼게요. 에코프로비엠은 마이너스 0.959, 그 다음에 에코프로는 0.38입니다. 그러니까 뭐 특별하게 밀리지 않았죠? 나쁘지 않아. 근데 여기 이 중에서도 포스코 그룹주, 포스코 DX가 또 상승세를 보여줍니다. 나머지는 그냥 좋지 않고요. 엔터주들도 오늘 하락하는 모습을 계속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 모양새. 카카오게임즈도 오늘 조금 떨어진 모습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크게 시장에 영향을 준다거나 급하게 뭐 뭔가를 바꿔야 된다든지 이런 형태의 느낌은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뒤로 넘어가도 마찬가지죠. 뭐 전기전자 관련한 종목군도 조금씩 떨어진 모습이 있어요. 지지선 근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밀린 모습이 있는데, 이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하락하기 때문에 같이 만들어졌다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2차전지 쪽에서 나노신소재 상승 포인트 살짝 보여주고 있고요. 대신에 또 천보는 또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종목에서 내려가고 어떤 종목 올라가고 이런 식의 느낌이라서 어떤 것이 맞다 틀리다 이렇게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위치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죠. 네, 그런 모습들이라 지금 막 섞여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 맞는 것인가 여기에 대한 대답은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자, 개별주 움직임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등락 현황 먼저 보도록 하죠. 오늘은 하락 종목이 더 많죠. 네, 588개 종목이 하락이고요. 287개 종목이 상승 중에 있는 거래소 시장 상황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342개 상승, 1193개가 하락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지금 현재로서는 1800개 정도의 종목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1800개 많은 편입니다. 네, 많은 편이라서 이 정도의 종목이 지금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상승률 상위 종목들 살펴볼게요. 네, DA 테크놀로지, 요것도 초전도체에 엮인다고 보시면 돼요. 네, 영구자석 관련한 이슈로 주가가 상승한 건데, 그것을 초전도체랑 합성시키게 되면은 이제 공중부양이 가능하다, 뭐 등등 이런 이야기고요. 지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섞이면서 이 비슷한 얘기가 6월 달에 한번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초전도체가 없었죠. 네, 그런 얘기가 없었는데 지금 초전도체 얘기가 나오니까 같이 엮이는 것이 아닌가 판단 좀 됩니다. 네, 카프로 같은 경우는 경영권 매각에 대한 부분들, 이제 M&A 이슈는 또 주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얘네들만 이제 상승하고 있고요.
초전도체 관련한 부분에서 신성 델타테크는 오늘 신고가 만들어내는 모습입니다. 아, 잘 가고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오늘 STX도 강세, 유진로봇, 비츠로테크가 오늘 지금 네, 18, 19%대 올라가면서 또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거 월급 종목이잖아요. 네, 아마 손실 나신 분은 이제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laughs> 신고가이기 때문에 네, 수익 일단 보고 계시면 좀 더 지켜보세요. 네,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 상승세. 어제 내려갔던 조선대화는 갑자기 또 급등세. 아, 난리가 아닙니다. 그죠? 서원 상승세, 신고가. 대체적으로 이제 보면은 그 초전도체 관련한 종목군들의 주가 상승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을 어디까지 네, 믿고 갈 것인가, 신뢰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은 좀 그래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2차 전지를 팔고 일로 넘어가는 것이 유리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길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냥 특징적으로 하이록코리아 월급 종목이죠. 이것도 신고가입니다. 네, 물린 사람 아무도 없어요. 네, 하이록코리아는 신고가요. 역사적 신고가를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무튼 신고가 흐름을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실적 좋다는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10% 정도 상승합니다. 월급 종목 계좌에서는 나쁜 게 없네요. 그죠? 네, 오늘 뭐 좀 밀리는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강세 뛰고 있기 때문에 월급 종목들 나쁘지 않습니다. 유라테크가 살짝 변동성이 있죠. 어제 올라갔던 거 그냥 반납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는 아니고요. 좀 지켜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뭐 그런 정도, 네. 그냥 괜찮네요. 그래서 월급 종목 계좌는 오늘 네, 비츠로테크가 지금 잘 가고요. 그 다음에 하이록코리아 잘 가고, 요거 두 가지만 보더라도 오늘 계좌는 상승하고 있군요 라고 볼 수 있겠죠. 현대코퍼레이션도 나쁘지 않고요. 네, 그냥 네, 전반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좌 상황에서 보면은 오늘 약간은 마이너스가 나오거나 아니면은 약간 변수가 좀 생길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있긴 있는데, 일단은 좀 지켜보는 것이 유리한 그런 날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뭐 아주 큰 문제가 일어난다거나 그런 형태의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 보입니다. 자, 상승 포인트를 보시면 1.4% 많이 오르진 않았죠? 네, 그 다음에 하락률 볼게요. 얘 지금 어제에 이어서 또 하한가네요. 크게 떨어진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라이트론, 박셀바이오, 레이저셀, 뭐 오늘 좀 계속 내려간 종목도 많아요. 네, 10% 이상 하락한 종목 제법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더 미동이라는 종목, 이게 오늘 두 번째 상한가 하한가를 기록해 놓은 상태입니다. 제법 하락한 종목이 좀 많이 있네요. 그래서 하락 포인트는 2.9%. 그러니까 오늘 마이너스 한 1에서 2% 정도까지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 정도 범위 안에 있으면, 마이너스 1, 2% 정도 범위 안에 있으면 그냥 평균이구나, 잘하고 있구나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플러스가 나왔다, 아주 잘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 잠깐 보죠. 네, 기관 쪽 움직임에서 보시면 하이브 순매수, 한미반도체 순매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힘이 많이 딸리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약간씩 주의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기관들 물량 자체는 많지 않아요. 그래서 신경 쓸 거 없어 보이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포스코 홀딩스, 자동차, 금양, 포스코 인터내셔널, 일단은 주도주 세 포인트에서 다 매도가 나옵니다. 반도체, 자동차, 그 다음에 2차전지까지 매도 포인트를 기관들은 가지고 있다. 자, 외국인들 어땠을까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에코프로비엠, 대한항공, LG에너지솔루션, 삼성중공업까지 매수가 들어가 있고요. 조선주들 같은 경우는 약간 위험하다라는 느낌을 좀 갖고 있지만 그래도 네, 나쁘지 않습니다. 뭐 수익률이 크게 나오는 상황은 아닐 거예요. 지금 들어가봤자 그런 모습은 아니겠습니다만 그래도 밀리지 않고 있다면 괜찮겠죠? 만약에 밀리기 시작한다면 주의를 해야 되겠지만 그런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은 더 들고 가셔도 됩니다. 자, 삼성전자, 하이닉스 매도하고 있습니다. 금양도 매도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는 그런 형태의 느낌이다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일단 매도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외국인의 수급 방향이 지금 우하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게 오후에 만약에 돌아서게 된다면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이런 수급 동향은 좀 줄어들 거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최근에 개인들이 삼성전자나 이런 하이닉스 이런 쪽으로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조정을 좀 받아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삼성전자는 말씀드렸죠. 저기 66,000원 정도 라인 때 거기서 지지선 확보가 되면 그때 매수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 하이닉스는 매수하려면 아직 멀었어요. 네, 아직 멀었으니까 요거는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시장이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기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놔두세요. 네, 신경 안 쓰시면 됩니다. 막 그냥 왔다리 갔다리 지 혼자 장중에 신나게 갖고 놀다가 자기 그냥 내 제자리 원래 자리로 돌려놓으면 되는 거니까요. 그냥 장중에는 신경 뚝 끄시고 네, 그냥 편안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경을 끄는 데는 무방만한 게 없습니다. 이따가 14시부터 무료방송 진행됩니다. 이따 14시 오셔가지고요. 무료방송 또 같이 꾸려나가면서 이제 시장에 대한 대응 전략을 또 하기도 하고 또 시장 욕도 실컷 해보시는 <laughs> 시간을 가져보시면 되겠습니다. 14시 무료방송 시간에 뵐게요. 맛있는 점심 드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